우리는 우리가 주도권을 가지고 무엇인가를 성취해야 한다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지혜는 내가 하려고 덤비는 것만이 아니기 때문이죠. 저는 남가주 은혜로교회 이병현 목사이고 하루에 성경 한 장 읽고 5분 메시지 듣고 30분 기도합시다. 엘에이 밸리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입니다. 오늘은 잠언 16장 3절 한 절만 읽고 153 경건의 시간 시작하겠습니다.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아멘. 2000년도 들면서 벤처기업이니 청년 창업이니 하면서 기존에 많이 듣지 못했던 여러 가지의 형태의 기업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새로운 기술과 자본으로 저마다 소위 말하는 블루오션에 뛰어들어서 돈을 벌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지요. 사정이 그러하니 사업을 성공시켜준다는 컨설턴트 업체, 인재를 소개해준다는 헤드헌터, 그런 회사들까지 덩달아 많아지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런 와중에 사람들은 야, 어떻게 해야지 이 비즈니스 성공할 수 있을 것인가? 어떻게 해야지 이 기업을 성공적으로 이끌 수 있을 것인가? 어떻게 해야지 장사에 성공할 것인가? 사람들이 거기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전략을 짜고 생존하고 살아남는 것뿐만 아니라 더욱더 좀 커지기 위해서 노력을 다 하고 있습니다. 모든 기업들이 살아남아야 한다, 목숨을 걸고 달려들고 무엇인가 하려고 하고 하려던 그때에 그들과는 전혀 반대의 길을 걸은 사람도 있습니다. 바로 스탠리 템이라는 그런 사람입니다. 이분이 그 큰 US 플라스틱을 창업한 분인데 이분이 오래전에 책을 내었어요. 그리고 그 책의 이름은 그 유명한 하나님이 나의 기업을 소유하시다 입니다. 이 책은 단순히 성공한 사업가의 성공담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기업을 경영하는 사람의 간증이 되는 책이고요. 그냥 비즈니스를 하려고 그냥 비즈니스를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순종하며 비즈니스한 결과를 이야기해주는 책이기도 합니다.
정직하게 하나님의 뜻대로 기업을 경영할 때 어떤 결과가 나는지 보여주는 한편의 영화 같은 책이기도 하고, 오너가 회사를 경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업을 경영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우리에게 보여주는 그런 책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사실 장사가 어떤 건데, 기업이 어떤 건데, 이거 뭐 머리 터지도록 회의를 하고 전략을 짜야지 그 성공할 수 있는 건데, 그런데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순종하는 방향으로 기업을 운영해 간다? 이게 좀 말이 안 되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하고요. 아니, 머리 짜내고 회의하고 모든 인간적인 수단과 방법을 다 감당해야지 될똥말똥인데, 과연 하나님이 하는 방법, 하나님의 정의대로 하는 방법, 그것이 정말 될까 하는 그런 의구심이 생기기도 합니다. 그렇게 의심하는 우리에게 오늘 잠언이 충고하여 주고 있습니다. 뭐냐면 하나님께 난 맡기는 것이 낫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아까 읽었던 3절을 보면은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여기서의 행사는 꼭 기업이나 돈을 버는 직업 뭐 그런 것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영어로는 whatever you do, whatever you do 라고 해서 너가 무엇을 하든지 너가 하는 모든 것든지 하나님께 맡겨야 돼 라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이 출애굽을 하면서 그 여행의 과정을 하나님께 맡기지 않았습니다. 아, 이거 우리가 좀 뭐 좀 해야 되는 거 아닌가? 하면서 그들은 먹을 걱정, 마실 걱정, 염려에 염려를 더하고요. 그래서 그들의 여정은 걱정뿐이었습니다. 원망뿐이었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물이 없으면 물 먹을 걱정, 먹을 것이 없으면 먹을 것 없을 걱정, 고기가 없으면 고기 걱정. 그리고 그들은 급기야, 야, 이럴 게 아니라 애굽으로 다시 우리가 돌아가야 되겠다라고 생각한 거죠. 자기들이 무엇인가를 이루어보고 자기들이 결정해야 되고 자기들이 책임져야 된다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와께 그 자기들의 앞길을 맡기지 않고 자기들의 원대로, 자기 눈에 보이기 좋은 대로 끌고 갑니다. 근데 그래서 그들의 광야의 여정은 불행이 그들과 함께 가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함께하는 광야의 여정은 물론 힘들기는 했을 수 있지만 기쁨의 땅으로 가는 즐거운 여행이었을 텐데 그들은 자기들이 자기의 것을 경영하고 생각함으로 스스로 불행을 자처한 것이고 하나님과 멀어짐으로 불행을 맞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여기서 신앙인의 삶의 원리를 깨달아야 됩니다. 우리의 삶의 원리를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가 무엇인가를 하려고 해도 어떤 일이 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근데 그런 때 우리는 안 되는 일을 되게 하려고 애쓰고 노력하고 실망하고 좌절하고 뭐 그렇게 될 수 있지요. 근데 그런 때 오히려 우리의 믿음을 주께 가지며 주님께 집중하여서 하나님께서 일을 해가시도록 우리의 일을 주께 맡겨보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그저 순종하는 것입니다. 나의 자리에서 내려오고 하나님을 올리는 것이죠. 이 세상의 사람들은 이게 도무지 이해가 안 갑니다. 아니, 이거 내가 결정하고 내가 생각하고 내가 해야지 뭐 좀 잘할 수 있을 텐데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하죠. 근데 여러분, 그렇게 따지면은 세상 사람들 하는 모든 일이 다 성공적으로 끝났을 것입니다. 우리는 비밀을 가지고 있는데 어떤 비밀이냐면 하나님께 맡길 때 하나님이 이루신다라는 것, 그 비밀입니다. 어떤 아이가 이게 뻥튀기 장수가 이렇게 뻥튀기 하는 것을 보고 있었어요. 강냉이가 퍽 터지는 걸 보고 있었습니다. 장사하는 아저씨가, 아, 저 녀석이 뻥튀기를 먹고 싶어서 그러나 보다. 강냉이를 먹고 싶었나 보다. 그렇게 생각해서 야, 한 줌 줘서 갖고 가서 먹어. 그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근데 아이가 그 말을 듣지 않더래요. 그냥 그리고 계속해서 그냥 물끄러미 뻥튀기 하는 거를 쳐다보았다라고 합니다. 이 장사하는 아저씨가 뭐 시간도 없고 그래서 할 수 없이 자기가 뻥튀기를 한 줌 쥐어서 아이에게 주었고 아이는 그것을 받고 감사하다라는 말을 하고 자리를 떠났다라고 합니다. 그 아이의 마음속에는 내가 한 줌 지는 것보다 아저씨가 큰 손으로 한 줌 쥐어지는 것이 더 낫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아저씨가 해주기를 기다렸다. 이런 얘기가 있었습니다. 뭐 그냥 우스갯소리로 넘길 수 있는 그런 이야기이기도 하지만 아저씨의 손을 기대한 아이는 지혜롭습니다. 내 손으로 하는 것보다 하나님의 손을 기대하는 성도들은 지혜롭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손이 우리를 만족해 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손이 우리를 만족해 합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면서 여러분 이런 일 저런 일 많이 만날 텐데 그때마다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의 손을 기대하고 하나님이 이루실 것을 믿음으로 기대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것을 하나님께 맡겨 하나님의 손으로 이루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오늘 여러분들 가운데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의 일을 주님께 맡기고 주님께서 이루시는 것을 보고 감사하며 찬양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홍해 앞에 선 이스라엘 백성이 그저 하나님만을 바라볼 수밖에 없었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을 바라보오니 홍해를 가르신 하나님이 오늘 우리들 삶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고 우리의 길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인도 가운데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